기아 타이거즈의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구에 대한 열정이 모이는 곳. 케이비오의 최고 경기들, 최고 경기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세요.
맞아요. 최근 케이비오 리그에서 신인 투수들이 일 군에서 빠르게 자리 잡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아마추어 투수들의 기본기가 더 탄탄해지고 훈련 시스템도 점차 발전하면서 투수들의 수준이 전반적으로 높아졌죠. 특히 일 라운드 투수들은 이미 고등학교나 대학에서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주목을 받아서 프로에 입단하면 바로 일 군에서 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구위가 뛰어난 신인 투수들이 일 군에서 활약하면서 기존 선수들과 경쟁을 하거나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는 역할을 하죠. 이런 변화는 케이비오 리그의 수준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인 투수들의 직구나 변화구 구사가 뛰어나고 운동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아져서 구단들이 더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것도 한 이유일 것 같아요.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면 앞으로 케이비오 리그의 투수들이 더욱 다양하고 위력적인 모습으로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아 팬들이 아직 우승의 패기를 일 군 무대에서 확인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이군요. 기아가 지난해 우승팀으로서 기대를 모은 만큼 그 팬들은 올 시즌에도 팀이 강력한 모습을 보이길 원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일 군에서 그들의 패기를 제대로 볼 수 없다면 팬들 입장에서 조금 아쉬운 상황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 기아의 일 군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 중 특별히 주목할 만한 선수나 앞으로 더 큰 성장을 할 가능성이 있는 선수는 누구일까요? 기아의 후속 선수들이 빠르게 일 군에 합류하며 팀의 경쟁력을 높여갈 수 있기를 기대하는 팬들의 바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최근 프로야구의 유망 투수들에 대한 평가와 그들의 성장 과정을 다루고 있네요. 조대현 선수는 일 라운드에서 높은 순위로 지명된 만큼 큰 기대를 모았지만 퓨처스리그에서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입니다. 성적을 보면 시간이 더 필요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명확하네요. 하지만 김태형 선수는 올해 일 라운드 오 순위로 지명되었고 그에 대한 평가는 더 긍정적입니다. 김태형 선수가 이미 코칭 스태프의 눈에 띄었고 그가 보여준 구위와 피칭을 통해 큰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선수를 비교하면서 조대현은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는 의견과 함께 김태형은 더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야구에서는 선수의 발전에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특히 투수의 경우 성숙도가 중요한 만큼 각자의 경로가 다를 수 있겠죠. 이 두 선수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김태형 선수가 이천이십오 년 스프링캠프 명단에 합류하며 예비 선발 자원으로 주목받았지만 기아 마운드의 경쟁이 치열한 만큼 이 군에서 시즌을 시작하게 되었네요. 팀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자원으로 계속해서 선발로 육성될 계획이라니 그만큼 팀의 기대를 받는 선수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시즌 첫 육 경기에서는 예상보다 어려움을 겪고 있네요. 사 패와 평균 자책점 십삼 점 오영은 상당히 높은 수치로 아직 퓨처스리그에서도 고전하는 상황이죠. 이십이 이닝 동안 마흔네 개의 안타를 맞고 스물한 개의 사사구를 내주며 피안타율이 영 점 사일일로 높다는 점도 상당히 아쉽습니다. 이러한 성적은 아직 안정적인 컨디션을 찾지 못했음을 시사하며 향후 더 많은 경험과 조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태형이 여전히 선발 자원으로 꾸준히 육성되고 있다는 점은 그의 잠재력을 믿고 있다는 신호일 것입니다. 계속해서 좋은 피칭을 할 수 있도록 지원과 시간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시즌 중반이나 후반기에 더 나은 성적을 낼 가능성도 있으니 향후 성장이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김태형 선수가 최근 고양, 키움 이 군, 과의 더블헤더에서 선발로 등판하여 사 이닝 무실점으로 좋은 성과를 거두었네요. 비록 승리 투수 요건을 채우지는 못했지만 육십삼 개의 공 중 마흔두 개가 스트라이크였다는 점에서 제구가 상당히 안정적이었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삼 피안타, 무사사구, 삼 탈 삼진의 성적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지난 등판들에서 제구가 불안정했던 점을 감안할 때 이번 경기는 김태형이 실전에서 점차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다는 중요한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제구와 커맨드가 완벽하진 않지만 타자와의 승부에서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개선된 모습을 보여준 셈이죠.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점차적으로 개선해 나갈 가능성이 크고 계속해서 선발 로테이션을 돌며 조정을 거친다면 앞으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김태형이 이번 시즌에 어떤 발전을 이룰지 기대가 됩니다. 김태형의 최근 등판에서 트랙맨 데이터를 통해 그의 구속과 구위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제공되었네요. 최고 구속이 백사십 킬로미터 대초 중반에 형성되었고 대다수의 패스트볼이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을 기록했지만 릴리스 포인트가 높고 익스텐션이 길어 타자가 느끼는 체감 구속은 더 빠르게 느껴졌다는 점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런 점이 김태형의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변화구의 낙폭도 상당히 크다고 하니 변화구로 타자들을 효과적으로 유인할 수 있는 능력도 뛰어난 것 같습니다. 구속 자체는 고교 시절보다는 다소 낮아졌지만 제구와 밸런스를 잡고 구속을 끌어올리면 앞으로 이 군 성적은 점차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태형의 특징적인 릴리스 포인트와 익스텐션은 현재 기아 마무리인 정해영과 유사한 점이 많다는 평가도 흥미롭습니다.
정해영처럼 구속이 반드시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할 필요는 없고 좋은 구위로 충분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날 더블헤더 일 경기에서는 김태형, 최지민, 홍원빈이 각각 좋은 투구를 펼쳤고 타자들 역시 한승택이 이 안타 이 타점으로 활약하며 사에서 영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박재현도 일 안타 일 볼넷 일 타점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고 정해원은 좋은 윤을 보여주며 사 사구 네 개를 골라냈습니다. 팀 전체가 고르게 활약하며 승리를 거둔 모습이었네요. 김태형의 발전과 함께 팀의 투수진과 타자들의 조화가 잘 맞아가는 모습이 긍정적입니다. 저는 이 주제에 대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바가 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신인 투수들의 발전과 성공은 매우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김태형과 같은 선수는 현재 하위 리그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미래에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현재의 능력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요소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술을 향상시키고 배워가며 프로 경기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케이비오 리그의 투수들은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인내심과 자신을 완성해가는 데 대한 진지한 투자도 필요합니다. 김태형은 아직 일 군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지만 그의 잠재력과 능력을 고려할 때 미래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선수는 선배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면 시즌을 거듭할수록 기술과 전술에 대한 이해도를 점차 쌓아갈 것입니다. 이것은 스포츠에서 중요한 부분이 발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신인 선수들에게는 처음에는 느리지만 확실히 나아가는 걸음이 후에 큰 도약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케이비오 리그는 매우 유망한 젊은 선수들을 보고 있으며 그들이 미래에 어떻게 성장할지 매우 기대됩니다.
기아 타이거즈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하며 영광을 향한 여정을 응원해주세요. 곧 있을 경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해 주시길 바랍니다.